마인크래프트로 크리스 이벤트 영상을 만들어야 하는데 아이디어 좀 줘봐. 눈사태 재난방송은 뭐야 이거? 산타 대 크람푸스, 크리스마스 탈출맵 오 분 요약, 아이스 낚시대회 전설의 물고기, 루돌프가 길을 잃었다 추적극, 산타의 집에 도둑이 들었다. <laughs> 산타의 집에 도둑이 들었다. 오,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감히 산타의 집에 도둑이 들어? 감히 산타의 집에. 어처구니 없는 집을 만들어야 되겠지? 집을 잘못 찾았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주차장이 있는 곳으로 갔어. 주차장 문을 탁 열었는데 겁내 근육 빵빵한 루돌프 여섯 마리가 그 이 자세 있잖아, 이 자세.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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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쩍벌하고 있고 여기에 팔 요렇게 턱 올리고 있고 이러고 있는 거지 루돌프가. 이러고 있는 거지 루돌프가. 크리스마스 사탕 하나 빨고 있고, 그치? 얘 모습 보면은 뭔가 뭔가 쭈끼쭈끼쭈끼 띵 띵 띵 띵 띵 루돌프 사슴코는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은 또 애니메이션이 기본 베이스로 깔리는데, 아, 할로윈의 악몽이. 최강자들의 대결 산타 대 루돌프? 산타랑 루돌프랑 싸우기? 산타 대 루돌프 좀 웃기긴 한데. 고된 육체 노동으로 이제 파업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일하라고 협박하는 산타. 더 괜찮았어. 뭔가 산타 집에 도둑이 드는 것보다 더 재밌을 것 같아. 산타 대 루돌프. 아, 결투장이다, 결투장.
혹시 아머드 크리스마스 킹 지십이는 필요 없으신가요?
그게 뭐냐고. 아머드 크리스마스 킹 지십이가 도대체 뭔데 그게. 그게 뭐냐고. 그 녀석이다. 아, 이 녀석을 올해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에 다시 보게 될 줄이야. 썰매 생기가 도대체 왜 이러는데 이거. 우와. 아니, 이 녀석은 그 할로윈 때 나왔던 녀석이 아닌가 이거? 분명히 할로윈 때 있었던 녀석인 것 같은데. 아니, 이거 크리스마스랑 상관이 없잖아 얘는. 여러분도 한번 재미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중에 이제 어? 이거 좀 괜찮겠다 싶은 거를 그것도 한번 넣어보기로 해보자. 진짜. 아, 왜 이렇게 잘 그리냐고. 장난 여기까지 있어요 루돌프. 그럼 이제 루돌프가 장난친 적 없습니다 산타님 하고 같이 주먹질 하면 되는 건가? 일단 반배경이어야 되겠지? 그 다음에 shader가 있어야 되겠지?
좋은데요? 산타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진짜 관건이네. 이딴 걸 할 거면은 산타도 이따구로 생긴 뭐 그런 걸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산타가 왜 이따구로 생겼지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이딴 산타 저딴 루돌프. 산타 하나 제작했는데 애니메이션 몇 개 제작하고 올릴 생각인데? 산타만 혹시 먼저 올려줄 수 있을까요? 산타 하나를 정하면은 그거 하나를 계속 해야 되거든? 그래서 산타를 뭐 일단 정해야 돼. <laughs> 아, 근데 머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나는 개인적으로 이 산타였으면 좋겠어. 이 수염이 있는 산타였으면 좋겠어.
방장 나 근육질 루돌프 올렸어.
근육질 루돌프. <laughs> 얘를 애니메이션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잘 만들긴 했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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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딱 좋은데요? 어, 딱 좋은데 얼굴이 너무 귀여워. 여기도 수염으로 덮어버릴까? 알았지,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산타는 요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팔을 조금만 얇게 만들자. 여기에 살갗 하나 붙여야 될 것 같아. 그쵸? 어, 지금 딱 느낌 좋지 않아? 산타의 무기는 뭐야 이거? <laughs> 산타의 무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이거? 야, 사슬도 감아놓은 거 봐라 이거. <laughs> 발톱이 야 무슨 어쌔신이야? 자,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요. 요 모델 자체에서 요 상태에서 갈색 양털로 바꿔서 모델이 똑같이 만드는 거지. 똑같이. <laughs> 이게 루돌프가 맞나? 얼굴을 바꿔야지 이제. 이걸 카피를 해서 <laughs> 진짜 충격적인 비주얼이다. 지금 딱 좋은 것 같은데? 그죠? 이게 또 뭐야? 저는 장난친 적 없습니다, 산타님. <laughs> 루돌프 코 겁내 뾰족하네 이거. 이거 떼면은 이거 찌를 수 있겠어. 여기서 왜 빛이 나는 거야? 보통 눈에서 빛이 나오지 않냐? 코에서 빛나네 이거. 멈춰있는 그림인데도 왜 이렇게 역동적이야 이거. 작은 남자아이의 선물. 누르면 터질 것 같이 생겼는데 뭐지 이거? 여기 자꾸 휘두르는 건가? 뭐야? 뭐야, 딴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 누르면 터질 것 같은 선물이 연속으로 두 개나 올라왔냐?
루돌프가 파업을 해서 만든 평범한 썰매? 아, 이게 썰매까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어, 썰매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뒤에 이거 엔진, 이거 이 배기구 같은 거 뭐지 이거? 아, 요즘 산타 다 신식으로 움직이나봐. 어, 배경으로 쓸만한 트리. <laughs> 트리는 왜 이렇게 생겼는데 도대체? 트리한테는 왜? 오, 좋아. 배경으로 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지구온난화 때문에 화났다고? <laughs> 아, 지구온난화 때문에 화난 나무는 이런 느낌인 거야? 좋은 거 배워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크리스마스에 어지간히도 할 게 없으셨나 보군요. 왜 파묻혀서 지켜보고 있는 거야? 올라오고 있는 중인 거 아니야? Shader 끼면은 요런 느낌이긴 해. 살짝만 보여서 더 열받는데? 잘 안 보여서 더 열받는데요? 서리에 거한 루드람 도르프? <laughs> 언데드가 됐잖아. 진짜 보스몹이 됐잖아. 이거는 산타가 퇴치해주는 건데 이거? 타락한 루돌프를 산타가 퇴치해주는 거 아니야? 뭔가 한번 손 휘두르면 산이 날아갈 것 같아. <laughs> 귀엽네. 근데 이 친구가 들어갈 자리는 음... 아, 너무 귀여워서 안 돼. 너무 나약한 존재야. 우리가 보호해줘야 돼. 여기는 보호가 안 되거든요. 무법지대라. 크리스마스에 장이 아프면 장식. 아, 너무 눈에 띈다. 안 되겠다. 이거는 빼야겠다. 이건 또 뭐야? 오! <laughs> 이야, 이거는 진짜 잘 만들었는데? 루돌프 기선제압 뭔데 이거? <laughs> 잠깐만, 분위기 봐라. <laughs> 건담. 너 무섭게 생긴 거 아니야 저거? 이상현상 같아. 자, 산타와 루돌프 대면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루돌프가 조금 더 크네. <laughs> 이 구도. <laughs> 아, 이 구도 너무 킹받는데? <laughs> 세상에 이런 부금이 있다니. 긴장감 넘치는군. <laughs> 그리고 하면서 둘이 사라져. 내가 예전에 만들었던 그 최강자들의 배틀 그거 마냥. 이것도 그때처럼 뭔가 중간에 쿵 부딪히면서 시작할까? 내 최강자들의 배틀 한번 보고 갈까? <laughs> 아, 잘 만들긴 했네. <laughs> 크리퍼가 좀 압도적으로 발린 느낌이 있긴 한데 발리긴 했어 확실히. 손 없어가지고 발림. 그냥 두들겨 맞았어 그냥. 일반적으로 좀비가 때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어, 크리스마스 이벤트 영상을 준비 중이고요. 내년 할로윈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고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입니다. 루돌프가 먼저 출발할까? 착 하고 슉. 어, 뭐야 이거. 뭔가 이렇게 툭 던지고 루돌프가 출발하는 구도 굉장히 좋은데요. 어, 눈앞까지. 바로 루돌프가 눈앞까지. 발차기를 해야 되겠다. 발차기 모션. 한번 맞고 날아가서 촥. 뭔지 알죠? 루돌프의 발차기 자세를 좀 만들어 줘 봐야 되겠는데. 하차! 하면서 날아가는 느낌인데? <laughs> 그쵸? 뭔가 그런 효과음 하나 찾아봐야겠는데. 뚱! 음. <laughs> 뭔지 알지? 뭔지 알지? 효과음부터 이미 다 상상이 가잖아. 사탄 막대를 버려. 뚱! 음. 벅. 이해가 가잖아 벌써.
오. 호호호, 화려한데. <laughs> 뭐야? 뭔가 모션이 추가됐는데? 자, 이제 첫 장면이 끝났네요. 여기서 착 미끄러지고 루돌프가 점프 한번 크게 뛰어서 여기서 내려 찍으면서 산타가 그거를 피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해야 돼. 그 피한 걸 루돌프가 겁내 빠르게 쫓아가서 이제 난투 이제 때리고 맞고를 반복하다가 틈이 잡혀서 발차기 한 대 맞고 얼굴 한 대 맞고 한 명 뭐 루돌프든 산타든 얼굴 한 대 맞고 이렇게 딱 굴러가고. 그걸 하라고? <laughs> 아, 뭔 크리스마스에 액션이요. 근데 틀이나 이쁘게 꾸미면 되지 무슨 갑자기 액션이요. 산타 집에 도둑 드는 거나 만들걸. <laughs> 뭐야 이거. 뭐 뭘 발사한 거지? 아, 사슴코를 발사한 거야. 아, 뭐야 이거. 날아가는 루돌프 애니메이션은 뭐지? 야, 이거 화려한데. 아, 이 사람 왜 자꾸 그림 그려? 뭐야. 아, 발로 차였어 산타. 좋았어. 자, 자, 하나씩 해볼까? 이거부터 먼저 할까? 이거 흙 끌리는 거 이거부터 먼저 할까? 흙 촥 하고 이거 밀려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좋은데요? Entity Warden Sonic Charge. 오, 괜찮은데? <laughs> 내려 찍는 거 어떠냐고? 내려 찍는 거밖에 없긴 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데는 이유가 하나밖에 없지. 이 다음 장면에 갑자기 다시 내려와가지고는 아, 왜 점프했지 혼자 착각할 순 없잖아. 루돌프가 바보라 가지고 지가 왜 뛴지도 모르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착지 착! 한 발로 탁 착지하는 느낌? 아, 뭐지? 아, 왜 자꾸, 아, 왜 결과물이 괜찮냐고! 이 각도 되게 멋있다. 이 각도 뭔가 멋있지 않아? 그치? 이 각도 뭔가 되게 멋있지 않아? 아, 이번 게 참 문제가 둘이란 말이지. 이렇게 루돌프를 만들고 나면은 산타를 만들어야 돼. 산타가 루돌프 내려찍기 전에 잠깐 취할 모션으로, 산타가 가만히 멀뚱멀뚱 있는 것보단 이렇게 살짝이라도 움직여주는 편이 좋겠지. 누가 이길지 약스포 가능하냐고? 안 정했는데요. 그냥 만드는 중. <laughs> 그냥 좀 있어 보이게 만드는 중. 산타가 이기는 편이 좋을 것 같긴 해. 나쁘지 않은데? 뒤로 살짝 살짝 빠지는 느낌? 아, 사람들, 아, 들어올 때마다 사람들이 자꾸 저 루돌프 뭐야, 이게 뭐죠? 이러잖아. 아, 그만큼 임팩트가 있다는 소리지. 마음에 들어. 더 감탄하십시오.
괜찮은데요? <laughs> 아, 이제 뭐하지? 이제 어떡하지? 다음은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어갈까? 일. 산타가 주먹을 피한다. 이. 산타가 주먹을 막는다. 삼. 산타가 루돌프를 날린다. 여기 탁 잡고 업어치기로 여기를 집어 던져서 바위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 꽝 하고 깨지게 만들어야 되나? 돌에 찍힌 루돌프가 다시 거기를 박차고 나와서 산타한테 돌진하고 여기서 난투극 한번 탁탁 팍팍팍 슉 슉 슉 슉 탁 어서오이 뿡. 아, 근데 난투극은 아, 못 만들 것 같은데. 난투극 만들 수 있을란가? 아니면은 그 최강자들의 배틀처럼 보이지 않는 것처럼 뭔가 덩덩덩덩덩덩덩덩 그걸로 좀 눈속임 해도 되긴 해요. 와, 야, 방금 화면 전환 좋았지? 아, 여기서 얘를 업어치기를 하라고? 와, 이거 관절 몇 번 꺾어야 되냐 이거? <laughs> 오, 오, 집어던지는 느낌 나지? 확실히 집어던진다는 걸 알겠죠? <laughs> 이걸 만들어? 거의 한 사십 분만 해냈어. 넣어볼까? 기대된다. <laughs> 오! 크리스마스랑 거리가 많이 먼 것 같다고? 아니, 무슨 소리예요? 산타클로스랑 루돌프가 있잖아. <laughs> 자, 일단 대충 우리가 상상한 곳까지는 도달했어. 자, 그 다음 이제 난투극을 할 건지 뭐 흰색 파티클로 막 그 빵빵빵빵빵 할 건지 그건 아직 안 정해졌기 때문에. <laughs> 오, 야, 이거 멋있다. <laughs> 이건 또 뭐야? 산타야? 산타 겁나 세네. 뭐냐고 이거 왜 이렇게 큰데 이거. <laughs> 아, 자, 빼야겠다. 너무 시선 강탈이야. 이 액션씬에 집중이 안 되네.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루돌프 제트 엔진 달았네. 야, 이 정도는 있어야 그래. 속도 내서 어, 선물들을 여기저기에다가 다 선물해줄 수 있지. 산타클로스 썰매의 비밀이 드디어 밝혀졌네. 자, 그러면은 다시 작업을 하러 가볼까. 아, 아, 왜 이렇게 욕심이 나지? 아, 왜 루돌프가 원투 잽잽 날리는 거 만들어 보고 싶지 왜? 난투극을 한 몇 분 정도만 한번 해보고, 아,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저 플래시로 넘어가고. 뭐야? <laughs> 야, 이거 되게 무료 게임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장면인데 이거 되게. 야, 이거 아니다. 어, 이거 아니다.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거는. 흐, 이제 다음 장면으로 뭐 넣지? 마무리 작업을 하면 되겠지. 마지막 액션을 넣어보자고. 산타가 루돌프를 발로 차고, 루돌프가 날아가고, 앞에 봤더니 산타 없고, 뒤에 산타 서있고, 루돌프 얼굴 쓱 돌리는데 그때 산타가 힘껏 내려쳐서 승리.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내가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어이가 없지? <laughs> 대체 이걸 왜 만들었는지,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laughs> 좋아, 좋았어. 이제 엔딩 만들면 된다. 뒤에 산타가 딱 서 있으면 기가 막히겠죠. 이대로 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폭력적이다. 요 구도가 딱 좋아 보이는데? 동굴 소리 찡 하는 소리 한번 넣어주고, 동굴 소리 말고 심장 소리 한번 넣어도 되겠다.
오, <laughs> 장난 아닌데? <laughs> 자, 이제 마무리로 산타가 주먹 쥐고 펀치 날리고 화면 페이드 아웃 날리고 산타가 루돌프 위에 앉아있는 걸로 마무리하면 되겠다. 진짜. <laughs> 진짜 널 죽이겠다는 자세 아니냐 완전히? <laughs> 호호, 호, 호호, 무서운데? <laughs> 이야, 좋은데요? 진짜 찐찐 마지막. 이제 루돌프 깔아 뭉개고 있는 산타 만들자 빨리. 자, 처음부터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아니 진짜 유튜브 사람들 이거 뭐 뭔 생각을 할까? 어찌 저찌 용케 마무리를 지었네. 그리 길진 않지만 뭐.